어느새 당신의 브랜드도 조금씩 성장하면서 어느 정도 사업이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광고에 대해서 알아보려는 찰나 당신이 평소 눈여겨보던 옆집 브랜드 대표 A가 감각적인 영상을 SNS에 띄우며 타임라인을 도배했고, 라이벌 브랜드 대표 B는 인플루언서와 협업해 성수동 팝업까지 런칭하고 본인 스토리와 스레드에 자랑합니다. 우리만 가만히 있으면 뒤처지는 거 아니야? 배는 아프고 불안은 커지고 FOMO에 시달리던 당신은 결국 대행사를 찾아갑니다. 모던하고 화려한데 심플하고 힙한 느낌을 해주세요. 알 수 없는 머릿속의 그림과 이미지를 설명한 당신은 대행사에 호기롭게 아이디어를 쏟아냅니다. 며칠 후 도착한 기획안. 익숙한 얼굴의 연예인 A가 등장하는 내용의 광고. 무언가 그림은 화려하고 이미지도 많고 조명도 번쩍번쩍. 그런데 우리 제품은 화면 구석에 조그맣게 지나가듯 나옵니다. 어? 이게 맞나? 살짝 불안했지만 그래도 연예인이 출연할 거라는 내용에 은근히 기대가 되고 설레이는 당신과 사무실 직원들. 일단 오케이. 그리고 당신에게 슬그머니 도착한 견적서.
1억 2,345만 6,789원.
생각보다 너무 많은 예산에 충격을 받은 당신. 그리고 견적서에는 도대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항목들이 너무나 많이 적혀 있었습니다. 견적서에 적힌 0의 개수를 세어봅니다. 사무실 안이 정적에 휩싸입니다. 누구 하나 입을 떼지 못하고 서류를 내려다보는 눈빛에 절망이 스며듭니다. 어쩔 수 없이 광고 제작을 포기하려는 그때 누군가의 작은 속삭임이 무섭게 현실을 흔듭니다.
우리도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아?
A 브랜드의 세련된 광고 영상이 B 브랜드 대표가 인플루언서와 찍은 인증샷이 눈앞에 아른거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회사의 명운을 건 광고 제작이 시작됩니다. 설레는 마음과 두려운 마음을 안고 촬영장에 도착한 당신. 생전 처음 보는 수많은 스태프들이 현장에 가득합니다. TV에서만 보던 연예인 A씨와도 인사를 나눕니다. 약간 신기합니다. 무언가 나를 위한 커다란 현장에 살짝 도취됩니다. 그런데 무언가 이상합니다. 누구는 팔짱만 끼고 서 있고, 누구는 과자만 집어먹고 있고, 누구는 심드렁한 표정으로 휴대폰만 봅니다. 우리 제품은 어디? 내 브랜드를 위한 자리인데도 어쩐지 내가 이방인이 된 느낌입니다. 왠지 모를 외로움 느낌을 받는 순간 반가운 얼굴 대행사 직원이 찾아와서
대표님 너무 좋아요. 잘 되고 있어요. 와, 그림 좋은데요?
라는 말로 당신을 안심시킵니다. 하지만 빠져나갈 돈을 생각하면서 온갖 신경이 곤두서 있는 당신은 연예인 A가 하는 포즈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조금 더 밝은 옷을 입고 제품을 들어줬으면 좋겠는데요.
하지만 당신의 말에 연예인 A씨는 라면서 당신을 무시하는 말을 툭 내뱉고 돌아섭니다.
그 포즈 힘드니까 알아서 할게요.
그렇게 마음 한구석이 찝찝한 채로 촬영이 마무리됩니다. 며칠 후 잔뜩 기대감에 부푼 당신은 도착한 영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어라? 생각보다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아니, 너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영상도 제품도 연예인도 무언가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내 브랜드와는 잘못 맞물린 톱니바퀴처럼 무언가 어긋나 있습니다. 마치 내 브랜드인데 나만 빠진 단체 사진 느낌.
목적지까지 길을 안내해달라 했는데 별자리 보여주는 느낌. 운동한다고 PT 끊었는데 트레이너가 본인 인스타만 찍는 느낌을 받습니다. 광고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피드백을 전달하는 당신. 이미 당신이 승인한 콘티라 수정이 어렵다는 말만 돌아옵니다.
님이 이미 승인했잖음.
이미 상당한 예산이 들어간 프로젝트, SNS, 유튜브 홈페이지에 울며 겨자 먹기로 올려봅니다. 저조한 조회수, 전환율 0%, 브랜드 인지도도 판매도도 별 차이 없는 현실. 당신은 결국 나를 말리지 않은 직원에게, 정색하며 포즈를 못 바꾸겠다는 그 연예인에게, 현장 가서 눈만 깜빡이던 영상 감독에게, 느낌 너무 좋다며 박수쳤던 광고 대행사 직원에게, 그리고 그런 그들 말에 홀린 나 자신에게 애꿎은 화와 책임을 돌리며 되뇌입니다. 두 번 다시 광고 같은 건 안 해야겠다. 지금까지 제가 3년 전 스타트업을 창업하면서 겪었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아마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에게는 꽤 와닿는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요즘은 굳이 통계나 지표를 들이밀지 않아도 영상 광고의 중요성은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SNS와 다양한 플랫폼의 발달로 수많은 브랜드 관계자분들이 각자만의 방식으로 광고를 만들고 있죠. 이번 사례에서 드러난 문제점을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전략 없이 광고를 시작한 것. 두 번째, 실무자와의 커뮤니케이션 부재. 세 번째, 비싼 예산과 낮은 성과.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사례에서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은 브랜드 영상에 대한 이해와 전략의 부재입니다. 명확한 목표와 계획이 없어서 전략이 부재한 상태로 방향성이 흔들렸고, 방향과 이해가 없는 상태에서는 실무자와의 소통 역시 어긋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결과물은 기대에 한참 못 미쳤지만 지출된 비용은 고스란히 감당해야 했죠. 브랜드 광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럴듯한 영상을 한 편 만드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의 방향성과 목표를 정의하고 그에 맞춰 모든 제작 과정을 전략적으로 설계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영상 제작의 구조를 명확히 이해하고 내가 직접 연출자처럼 전체 과정을 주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브랜드를 더 견고하고 매력적으로 성장시키고 싶으신 분들이 저와 같은 시행착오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첫 번째 문제였던 전략 없이 광고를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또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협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